우리 게임 원래 잘 나가던 건데 왜 갑자기 망했지? 혹시 유행만 쫓다가 망한 걸까? 기업이 잘 해왔던 것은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다주는 핵심 역량이자 팬덤의 근원이죠. 이 기반 위에서 꾸준히 발전하는 게 중요합니다. 하지만 시장은 계속 변하고 새로운 트렌드가 쏟아져요. 저거 따라가면 대박 날 텐데 하는 유혹이 강하게 다가오죠. 문제는 무분별한 트렌드 추종. 기존의 강점은 버린 채 우리랑 안 맞는 유행을 억지로 좇다가 오히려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겁니다. 결국 기존 팬들은 실망하고 떠나고 새로운 유저도 어설픈 시도에 등을 돌리죠. 잘하던 것도 잃고 유행도 못 잡는 진퇴양난에 빠지는 겁니다. 겉만 번지르르한 트렌드에 속아 핵심 경쟁력을 놓치는 순간 그 기업의 운명은 위태로워집니다. 진정한 성공은 기존의 강점 위에 신중한 혁신을 더할 때 찾아옵니다. 우리의 IP를 어떻게 발전시킬 것인가, 이게 진짜 고민이죠. 즉, 잘하던 것을 버리는 게 아니라 그걸 새로운 트렌드와 현명하게 융합해야 하는 겁니다. 이것이 바로 성공하는 기업들의 비밀. 여러분은 잘하던 것과 트렌드 중 무엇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지혜를 나눠주세요.